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와우!
와우! 진짜 평택이 오 열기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 뒤에 계신 분들 다 잘 보이세요? 소리가 작아요. 안 보이세요? 잘 보여요?
여기 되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모여주셨는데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깔끔하게 질서도 잘 지켜주시고 계신 것 같고 이렇게 페스티벌 또 이렇게 핫한 분위기에서 오마이걸과 함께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마이걸과 함께해서 행복하신가요? 네! 정말요? 네! 그럼 이 분위기 이어가서 한 곡을 더 해야겠죠.
무슨 곡이에요?
어떤 곡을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아니, 이렇게 의견이 다를 수가. 내 얘기를 들어봐요.
아니,
제일 보고 싶으시다고.
그러면 또 우리 내 얘기를 들어봐를 보려면 꼭 거쳐야 되는 게 있어요.
뭐요?
그렇죠. 우리 아린이의 우리 아잉 애교를 한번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 한번 아린이가 아잉 애교를 한번 하면 재밌게 시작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앞에 노래 한 번만 불러주시면.
좋아요, 좋아요.
노래.
셋, 넷. 넓은 바다 같은 너의 맘속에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오케이, let's go. 아잉.
와우.
저희 물만 좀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마시래요.
뭐라고요?
물 많이 마셔요? 아, 오마이걸 예쁘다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저희가 더 즐겁게 지금 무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마지막 한 곡이 남아있어요.
네네네네. 아, 그 전에 제가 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이 불기랑
비니가 알아서 오네요. 저 비니의 <laughs> 아이자 이쁘임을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하는데 설마 우리 착한 비니가. 에이,
맞아. 이렇게
설마.
보여줄 거죠?
제가 보여드리긴 할 건데요. 제가 수제자가 한 명 있어요. <laughs>
누구랑?
네, 수제자 한 분과 네, 제가 보여드린 다음에 제 수제자 분께서 하는 아잉짜잉 뿌잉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시간이 없으니까 같이 하죠.
아, 그래요. 같이 해요.
네네네.
좋아요.
좋습니다.
자, 네, 해주세요.
일로 오세요. <laughs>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은 다 같이 아잉짜잉 뿌잉을 천천히 외쳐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알겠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진짜 귀여워. 아, 했어요.
너무 귀여워.
저 했어요. 진짜 했어요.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여러분. 네네네, 완전 했어요.
괜찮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연달아서 비니가 다음 곡 소개 좀 해주죠.
네, 지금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와요.
네, 여러분들 즐겁게 지금 저희 공연 같이 즐겨주고 계신가요?
와우.
아, 근데 아까 분명 저희가 대기할 때는 바람이 굉장히 살살 불었거든요? 근데 지금 바람이 잘 안 불어요. 그쵸?
그러게요. 너무 더워 죽겠어요.
저희가 빨리 바람을 일으켜서 여러분들께 즐거운 바람을 솔솔 일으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다음 곡이 뭔지 아시는 분? 와, 장난 아니다 여기.
우와, 어떻게 알았대? 어떻게 알았지?
여기 장난 아니다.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알았지?
네, 그럼 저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ndy Day!
Let's go!
오늘 너무 여러분 때문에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앞으로도 저희 오마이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다음에도 또 이렇게 평택에서 또 즐겁게 여러분들을 또 만날 기회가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마이걸 무대까지 함께 봤습니다. 저 오마이걸 팬 여러분들 일어나지 마! 앉아있어! 그게 매너입니다. 그게 매너예요. 자기가 응원하는 가수가 끝났다고 해서 막 일어나고 그러면 분산해져요.